안녕하세요. Metaverse2 업데이트 내용을 빠르고 쉽게 전달해드리는 메타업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P2P 거래 물품 등록 개수 변경과 닉네임 정책 업데이트 내용에 대해서 쉽고 빠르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이번에 업데이트된 내용 알아보겠습니다. Metaverse2 유저들의 의견을 수렴하여 P2P 거래의 판매 및 구매 물품 등록을 기존에는 다소 적은 횟수로 제한적이었지만 편의성 변경 이후에는 훨씬 많은 거래가 원활하게 이루어질 수 있게 업데이트 되었습니다. 랭킹 시스템의 도입으로 닉네임이 노출되었지만 중복되는 닉네임이 많았는데요. 이를 보완하고자 중복된 닉네임은 생성하지 못하도록 업데이트 되었습니다. Metaverse2는 항상 유저분들의 의견에 귀 기울이기 위해 노력하며 좋은 의견들은 적극적으로 반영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유저분들의 지속적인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며 더욱 자세한 정보는 추후 공지사항에서 확인 바랍니다. 지금까지 메타업이었습니다.